번제단 세 번째 마지막 시간입니다. 능력이란 말은 헬라어로 두나미스라고 하는데 여기에서 영어의 다이나마이트라는 단어가 나왔습니다. 이것은 바로 무제한적인 능력을 말하는 것입니다. 죄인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무제한한 능력이 십자가에서 나옵니다. 우리의 죄를 위해서 죽으시고 성경대로 사흘 만에 부활하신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얼마든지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무제한의 능력이 십자가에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얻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고린도전서 1장 18절. 그리스도인들이 십자가를 생각할 때마다 마음속에 감동과 영감이 솟아오르는 것은 무엇 때문입니까? 십자가를 모르는 사람들에게는 그리스도인들이 십자가 앞에서 감동하고 감격하는 것이 어리석게만 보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은 십자가의 비밀을 알기에 죄사함과 구원의 능력이 거기에 담겨 있음을 알기에 감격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 십자가는 하나님의 능력인 것입니다. 불, 재를 담는 통과 부삭과 대야와 고기 갈고리와 불 옮기는 그릇을 만들되 단의 그릇을 다 놋으로 만들지며 출애굽기 27장 3절. 여기에 여러 가지 그릇들이 나오는데 그것들은 모두 불과 관련된 것들입니다. 제단에 제물을 바치면 하나님께서 제물을 받으신 증거로 불이 나와서 제물을 다 살라버립니다. 그 배경을 찾아보겠습니다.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단 위의 번제물과 기름을 사른지라. 온 백성이 이를 보고 소리지르며 엎드렸더라. 레위기 9장 24절. 하나님의 영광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나타나고 하나님께서 제물을 받으셨다는 표시로 불이 나와서 단 위의 번제물과 기름을 살랐습니다. 다 살라진 제물을 치우기 위해 이제 그 그릇들이 필요합니다. 이 그릇들로 다 탄 제물을 치웁니다. 제사가 끝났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제물을 완전히 받아주셨다는 사실을 이 모든 것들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는 죄가 해결되었다는 것입니다. 속죄를 위해서 제물을 바치고 그 제물 위에 불이 내려오는 순간 하나님은 모든 것을 심판하시는 것입니다. 그로써 하나님의 공의가 만족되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제는 다 끝났다. 이 말씀을 누가 하셨습니까? 우리의 죄를 짊어지시고 그 보배로운 피를 골고다 언덕에 마지막으로 뿌리시던 그 순간 주님께서는 외치십니다. 다 이루었다. 이제 다 끝났습니다. 제물의 잔해만 치우면 됩니다.
불 붙고 있는 제단이 여기 있습니다. 제단에 불이 붙습니다. 백성들은 소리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제물을 열납하셨다. 우리에게 이 감격이 있어야 합니다. 십자가를 바라볼 때마다 거기서 예수께서 내 죄를 대신하심으로써 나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는 새롭고도 영원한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다는 감격이 뭉클뭉클 솟구쳐야 합니다. 이 얼마나 커다란 기쁨입니까? 그리스도인의 감격과 하나님의 은혜를 향한 찬양의 삶은 이 순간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불태워진 제물을 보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속죄를 완성하신 장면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도 아직 죄를 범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이미 용서된 것입니다. 많은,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오해하고 있는 사실 중에 하나가 예수께서 용서하신 죄는 과거의 죄만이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께서는 십자가 상에서 우리의 과거의 죄만이 아니라 우리의 현재, 미래의 모든 죄까지 짊어지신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모든 죄는 다 사함 받았습니다. 바울은 이 놀라운 사실을 이렇게 간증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구속 곧 죄사함을 받았으니 에베소서 1장 7절. 그렇지만 이 사실이 곧 우리 마음대로 죄를 지어도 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은 물론 아닙니다. 죄에서 사함받은 그리스도인들은 죄를 마음대로 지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인간적인 연약성 때문에 설령 죄를 범한다 할지라도 그것 때문에 우리가 구원을 상실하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나 사이의 관계는 이제 영원합니다. 죄를 자백만 하면 언제든지 교제는 회복됩니다. 근본적으로 십자가를 통해서 내 모든 죄는 다 사함 받았습니다. 제물을 하나님께서 받으셨다는 것, 주님께서 나의 모든 죄를 용서하셨다는 것, 이것이 그리스도인들이 서 있는 은혜의 자리입니다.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감동시킵니다. 시편에는 이러한 기록이 있습니다. 동이 서에서 먼 것 같이 우리 죄가를 우리에게서 멀리 옮기셨으며 시편 103편 12절. 죄를 뒤에 두고 하나님을 앞에 두고, 이것이 회개한 사람의 모습입니다. 동에서 서가 먼 것 같이 우리의 죄는 다 옮겨지고 이제 우리는 죄사함을 받은 성도로서 거룩한 지성소를 향하여 나아갈 수 있습니다.
번제단을 통하지 않고는 아무도 거룩하신 하나님이 계신 지성소를 향해 나아갈 수 없습니다. 번제단의 교훈의 핵심은 바로 십자가의 사건입니다. 우리는 십자가를 통하여 죄에 대해서 죽고 하나님의 의에 대해 사는 이 분명한 확신을 가지고 거룩하신 하나님을 향해서 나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신앙생활입니다. 그러나 이 죄사함을 받은 당신도 저도 또 더럽혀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구원이 잃어버려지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의 부분적으로 더럽혀진 삶을 위해서 장막의 두 번째 기구인 물두멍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세 차례에 걸쳐서 번제단을 통한 하나님의 경륜을 깨닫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다함없는 사랑과 은혜를 깨닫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